As individuals. 개인들로서 our ability 은 처음 나오는 명사 무조건 은는 붙여야죠. 그러니까 우리의 능력은 to thrive. 그렇죠. 번영하기 위한 우리의 능력은 depended.
번영하다.
<laughs> 의존했다. On. 뭐뭐에 의존했다. How well we navigated.
우리가 얼마나
자, well이 뭐예요? 잘. 이게 안 돼. How 다음에 형용사나 부사문 자리죠. 얼마나 우리가 navigate 뭐야? navigate. 원래 항해하다 내가 탐구하다 또는 뭐야? 탐험하다 그랬죠? 그리고 항상 how나 접속사 나오면 어떻게 돼요? 항상 뭘 붙여줘야 돼? 하는지. 그럼 우리가, 아이고야. 우리가 얼마나 잘 탐구했는지 탐험했는지에 달려있다. Relationships. 관계를. 오케이? In a group. 그룹 안에서. 한마디로 여기서 내용이 뭐야? 개인들로서 우리가 번성하려면, 하나 우리가 잘못 잘 살려면 그런 능력은 뭐에 달려있어? 뭐에 달려있는 거야? 뭘? 우리가 얼마나 잘 탐구 돌아다니는지, 탐구하는지, in a group, 무리 속에서. 여러분은 무리가 뭐야? 학교. 학교에서 교우관계 어때요? 거기 달렸다는 소리야. 잘 성공하려면 교우관계나 이런 사람 관계. 자, if the group 그룹이 valued. 그렇죠. 소중히 여기다죠. 어우, 잘했어요. 자, if 다음에 과거 시제 나오면 뭐야? 이거 가정법 과거랬죠. 자, 여러분 해석할 때는 문법 따질 필요 없어. If 다음에 과거 시제 나오면 그냥 한다면이야. 현재로. 오케이? 자, 그 우리가 소중히 여긴다면 us, 우리를 소중히 여긴다면 we, 우리는 could count, 의존할 수 있을 텐데. If 다음에 나오는 could는요, 할 수 있을 텐데. 자, would는 할 텐데, might는 할지도 모를 텐데, should는 해야만 할 텐데, 그렇게 생각하면 돼. 그럼 우리는 뭐야? count 의존할 수 있을 텐데, on support, resources, and probably a mate. 지지, 자원, 그리고 probably 아마도 뭐야? A mate. 짝이요, 짝꿍. 남친! <laughs>
지지, 자원 다음에
그리고 아마도. 네. 짝.
아마도 mate야.
아마도 mate가 짝이야. 아, maybe는 이제 안 나옵니다. 고등학교 때는 다 probably로 나와.
왜 자꾸 배워주는 거야?
앞에 이 maybe는 초딩 단어, 그러니까 일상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카톡 쓰는 단어 일반적으로 못 쓰잖아. 어?
써요.
어? 야, 일반적으로 no no 한다고? No no <laughs> 써요?
저는 카톡에서 그렇게 말 안 해요.
그럼 뭐?
조금 찐따가.
그럼 어떻게 써?
아니야.
어?
아니야라고 쓰죠.
아니야? No. No? 그럼 이거는 써요?
쓰죠. 그렇게 딱딱하지 않아요.
이게 딱딱해? <laughs> 크크. 네. 알겠습니다.
그럼 어쩔 수 내가 영상 웃기는 거 영상 찍어서
어쨌건 자, if it didn't. 그렇지 않다면. 오케이? 항상 두 동사만 나오면 그러하다 하시면 되는데요. not이니까 그러하지 않다가 되겠죠. 이걸 대동사라고 그러는데 알 필요 없습니다. 그것이 그러하지 않다면, 즉 여기서 그러하지 않다면이 뭐야? 그것이 그러지 않다면? 자, 잠깐만. 그치. 여기서 it이 뭔데? 그룹이야. 그룹이 우리를 소중히 여기지 않는다면, 한마디로 뭐야? 나 따야. 모든 집단 내에서 나를 소중히 여기지 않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만약 집단이 나를 소중히 여기면 어떻게 해야 돼요? 소중히 여기면은? 오케이? 그럼 나이가 뭐야? 그 집단에서 솔직히 여러분, 내가 대한민국이라는 국민이죠. 그러니까 뭐야? 학교에서 그냥 공짜로 밥 주잖아. 그잖아. support 해주지. 고등학교까지 교육 무사, 저 뭐야? 의무교육 시켜주지. 그 다음 뭐야? Resources 밥 주죠. 그 아마도 뭐야? 이 남친은 뭐지 이거? <laughs> 짝에도 의존할 수 있을 텐데. 오케이? 오케이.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슬람 여성들이 힘들어. 이슬람 여성 짝 찾는 게 힘들어. 이슬람에서 여자가 따져 사람 취급 아니 짝 찾는 게. 오케이? 왜냐?
벌레 찍혔어요.
아, 예, 잘했어요. 예. 일반적으로 이슬람 아이기 여자 사람 취급 안 하거든. 만약 그렇지 않다면, 저 그룹이 소중히 여기지 않는다면, we might get.
우리는
오, 그거 잘했어. 이거 할지 모를 텐데입니다. Adults. 근데 none이 있네요. 오케이. 자, none of도 외웁시다. None of. 네.
어디서 청국장 냄새?
네, 제가 안 그랬어요.
저는 진짜로 청국장 냄새.
밑에서 하는 거야. 이렇게 됩니다. 자, 이러한 메리트 장점 중 아무것도 얻지 못할지도 모를 텐데. 오케이? 한마디로 우리나라는 국민을 갖다 소중히 여기는 편이죠. 뭐 세계 10대 지금 경제 순위가 12, 11위 하니까. 오케이? 자, 여러분이 만약 북한 태어났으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인권 없습니다. 오케이? 자, it was a matter of survival.
그것은 문제였다.
문제였다. Survival. 생존의 문제였다. Physically and genetically. Genetically 유전적으로입니다. 물리적으로. 근데 여기서 물리적보다는 신체적이 더 낫겠지. 신체적으로.
3번이라고.
3번이 됐냐, 내가? 네. 그 다음에 유전적으로. 적으로 뭐야? 자, 생존의 문제였다. 잘 봐. 잘 봐. 현대사회에 와서 여러분이 국가가 여러분 보호하잖아. 사회가, 그룹이. 옛날에 어땠을 것 같아? 옛날 구석기 시대야. 어땠을 것 같아? 옆에서, 야, 옆에서 갑자기 미안하다. 너희들끼리 가. 이럴 때 이렇게 친구들끼리 옆에서 검치호, 호랑이가 와서 엉 하고 하나 잡아먹었어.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
도망쳐야죠.
어?
도망쳐야죠.
정답! 다 도망쳤어. 뭘 구해줘. 도망쳐야지.
아니 근데 갑자기 호랑이가 잡아먹어.
네? 아, 많이 그랬어. 지나가다 갑자기 어, 하나 없어졌네? 저기 끌려가고 있어. 호랑이한테. 많이 그랬어.
아니.
자, over millions of years. 자, 잘 봐. millions of 통째로 외우세요. Million이 100만이야. 그럼 millions of 뭐야? 수백만에. 수백만에. 자, 그 다음에 over 다음에 시간 나오지. 그 몸에 걸쳐서입니다. 수백만 년에 걸쳐서 the pressure. 수백만에.
아빠는
아, B번, B번, B번. 네. 어. 압박, 압박.
번째 줄이요.
아, B번 써 있잖아. B에서 두 번째 줄. 정가운데.
아, 여기 있다.
네. 자, the pressure 압박감은 selected. 선택된. 그 PP니까 선택된이 되겠죠. For people.
사람들.
네, 사람들을 위해서. 오케이. Who.
하는.
하나, 아, sensitive.
어,
민감한. 민감이 뭔 뜻인지 알지? 뭐야? 민감한, 으악! 이거죠.
깜짝이야.
뭐이씨. 민감한, 오케이? 나 민감해. 건드리지 마. 나 A형이야. Triple A형이야. To and to.
Triple A잖아.
And skilled. Skill, 그치. Skilled 하면 능숙하면 돼. 능숙한. At maximizing. 자, 최대화. 전치사 뒤에 ing 뭐야? 동명사입니다. 하는 것이 돼. 그런데 얘는 좀 문제가 있어. 자, 전치사가 두 개죠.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양쪽에 걸려, 이렇게. Maximizing이요. To에도 걸리고 at에도 걸리는 거야. 잘 그래. 그러니까 뭐가 없지, 여기 뒤에. 그러면 이 뒤에 찾으면 돼요. 최대화시키는 것에 민감하고 최대한 시키는 것에 뭐야? 능숙한 사람들에 대해서 선택된 압박. 좀 잘못했다. 오, 잘못했다. 잘못했다. 압박 for people. 그래서 the pressure selected. 선택되었다. 압박감 selected for people. 잘못했다. Their standing. 뭐야? 그들의 입장, 입지야. 입지.
동사가 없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오케이? 이게 뭐냐면 잘못됐어. pressure가요, 주어고요. selected가 동사요.
뭐라고?
입지, 입장. 네. 선택되었다. 그 압박은 뭐야? 선택되었다. 압박감이. 오케이? For people, 사람들을 위해서. 그들의 뭐야? 입지에 뭐야? 민감한, 그리고 뭐야? 그들의 입지를 최대화시킨 것에 능숙한 사람들을 대해서 뭐야? 사람들에서 압박감이 선택되었다. 오케이? 이게 뭔 소리냐? 오케이? 잘 봐.
아, 흘리지 말라고.
그룹 내에서 그룹이 날 소중히 여기지 않아. 지금은 상관없는데 옛날 같으면 어떻게 돼? 그룹에서 지나가는데 쟤 못 쫓아온다. 야, 내버려둬 가. 그럼 쟤 어떻게 돼? 좀 있으면 호라이밥 돼 있어. 그잖아. 그럼 잘 봐. 옛날에는 뭐야? 내가 살려면 어떻게 돼야 돼? 내가 살려면 잘 따라다녀야지. 더 좋은 건 뭐야? 그룹 내에서 내가 짱을 먹으면 돼. 그잖아. 그럼 너 왜?
네.
네. 네. 심지어 학교별로 다 돼 있어. 고등부는. 애들이 복습하겠다고 해달라고 하는 애들 많아.
근데 거기에 그러면은
다 들어갑니다.
그래요?
예.
재밌겠다, 소라야.
예.
소라야.
욕했어, 가은이하고 저기 뭐야. <laughs> 민지가 예, 욕했습니다. 예, 들었어요. 어쨌건 잘 봐. 그럼 뭐야? 그 그룹 내에서 소중히 여김받는 게 생존의 문제가 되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수백 년 걸쳐서 압박감이 선택된 거야. 압박감이. 오케이? 입지. 그 그룹 내에서 입지에 뭐야? 민감하고 능숙한 사람들에 대해서 압박감이 온 겁니다. 오케이? 왜 한마디로 뭐야?
누가 아파?
이 사람들. 그들의 입지에 대해서 민감하고 뭐야? 그걸 최대화시키는데 능숙한 사람들에서 압박감. 왜? 한 놈이 아니거든. 여러 놈이거든. 그러니까 뭐야? 최대한 내가 그 서열상 위쪽에 있으면 어떻게 돼? 이쪽에 있으면은 좀 뭐, 야, 원시시대야.
아니 뭘 얼마나
니네가 뭐야, 족장, 부족원이고 내가 족장이야. 그럼 뭐라도 내가 더 먹겠지. 내가 안전하고 내가 뭐라고 그래? 야, 호랑이다 막아라! 난 뒤로 물러서잖아. 그리고 어떻게 돼? 사는데 좀 유리하니까 뭐야? 근데 압박감이 있어. 왜? 예를 들어서 가은이가 세졌어. 그럼 뭐야? 어, 내가 센데? 너 나가. 그러면서 어떻게 돼? 칼, 도끼 들고 쫓아온다고. 그잖아. 그게 원시시대야. 자, the result.
결과는
결과는 was the development.
발전이
발전했다. Of tendency. 경향의 발전이었다. To unconsciously monitor.
무의식적
무의식적으로. Consciously인가?
힘
네. 자, 조금만 조용히, 조용히 떠드세요. 네.
무의식적으로 뭐야? monitor. 자, 감시 하는 명사되니까 하는이 되겠지. 감시하는 경향의 뭐야? 발전이었다. How? 어떻게 뭐야? 뭐야? Other people 들이 in our community 우리의 사회 안에서.
다른 사람들이 사회 안에서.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아, 다 돼. 지역사회도 되고 말해도 되고. 오케이. 지역사회 속에서 다른 사람들이 perceive 인식하는지. how 이렇게 들어가야죠. 어떻게 뭐뭐 하는지. 자, us 우리를 어떻게 인식하는지를 무의식적으로 감시하는 경향의 뭐야? 발전이었다. 그 결과는. 한마디로 뭐야? 어, 내가 족장을 먹어야 되는데, 어, 이 새끼들 날 존경해야 되는데, 그 감시하는 거야. 어, 어떻게, 나 어떻게 생각해? 조금이라도 반기, 뭐야, 반기의 기운이 보이면 어떻게 돼? 죽여버렸거든. 오케이? 어. 알겠습니다. 자, we process. 예, 처리한다. That information. 그 정보를 in the form 형태로 of self-esteem. 자존심의 형태로 그 정보를 처리한다. And such related emotions. 예, 그러한 관련된 감정들을 처리한답니다. 자, 얘를 처리하고 예, 어디 돼? Information. 아, 지시대명사입니다. 그러한. 이 그러한 정보가 바로 뭔데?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나를 인식하는지에 대한 정보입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뭐야? 어, 가은이가 나를 어떻게 생각? 어, 가져. 가져. 어. 어, 뭐야? 이름 써져 있어? 어, 씨. 이거 교사형 아니었어? <laughs> 미안. <laughs> 어.
아싸.
네. 근데 좀 구겨졌다. 미안하다. 어. 자, 자존심의 형태로 그러한 정보를 처리하고 그렇게 관련된 감정들을 처리한다. As pride, shame or insecurity. 그쵸. 자랑 또는 자부심, shame, 수치심 and insecurity, 불안정. 으로서 뭐야? 그러한 관련된 감정들을 처리한다. 이해가? 그러니까 뭐야? 옛날부터 눈치를 슬슬 보는 거야. 어, 이 새끼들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이렇게 슬슬 딱 보면서 뭐야? 어, 그래, 만족스러워. 나를 갖다 존경하는구만. pride. 이 새끼들이 나를 개무시해. shame. 어? 그 다음에 뭐야? 어, 이 새끼들 나 죽일라나 봐. insecurity. 이렇게 처리해본 겁니다.
These emotions, 이런 감정들은 compel, 강요하다입니다. 강요한다. Us. 자, 강요하다가 우리 force라는 동사 있었죠? 이거 약화시키다입니다. 어, 그쵸. 약화시키다 동사 무조건 뭐뭐 하도록. 고등학교 때 꼭 하셔야 돼. 이제 고등학생이죠? 이제 서바이벌이야. 여러분 인생, 우리나라는 참 좀 지랄 맞은 게 여러분 인생 나머지 몇 년 한 내가 볼 때 80년 더 살지 않을까? 100살까지 살 거야. 그죠? 그 인생의 방향이 고등학교 정해집니다. 대학으로 딱 몇 점짜리 나와버려. 오케이? 서울대 나오잖아. 인생 열라 편한. 우리 아버지 봤거든. 놀고 먹어도 돼. 이러한 감정들은 강요한다. us. 우리가 to do 하도록. 오케이? More. 그쵸. 더 많이 되고요. 잠깐만요. 예, 하도록. 오케이. 자, 더 많이 되고요. 이렇게 돼요. 더 많은 것을. 더 많은 것을 하도록 뭐야? 강요한다. Of. 뭐뭐의죠. 뭐뭐의, 아, 이거 많은 것밖에 안 되겠다. 뭐뭐의 what. 잘 봐. What은요. 동사 뒤쪽으로 what 나오면 이렇게 하면 더럽게 편합니다. 알아도 하는 것. 하는 것에. 아니, what. 아유, compel의 동사, compel. 바로 붙지 않아도 뒤쪽으로 나오면 무조건 하는 것 하면 다 돼. 자, what makes. 만드는 것에. Our community. 자, value. 자, 이게 이렇게 써놓는단 말이야. 그렇게 안 보여. 이게 뭐냐면 동사야. 소중히 여기다. 아까 소중히 여기다 썼잖아. 동시에 뭐야? 동사 원형이죠. 이걸 어떻게 알아봐? 동사야. 오케이? 그럼 어떻게 돼? 예, 사역동사입니다. Make. 예. 예. 사회가 뭐뭐 하도록. 즉, 우리의 사회가 소중히 여기도록 만드는 것에 더 많은 것을 하도록 강요한다. Us. 우리를 and less. 자, 여기 뭐야? 더 적은 것을 하도록. 이게 뭐냐? 이거 병치라. 뭐하고 less. 더 적은 것. 어? 어, 하도록이야. Make 때문에. 이거 사역동사야. 사역, 지각, 약화시키다 나오면 어떻게 돼? 무조건 공식 넣어야 돼. 뭐뭐가 하도록 뭐뭐가 하는 것을. 자, of what doesn't. 자, 그러하지 않은 것. 그러하지 않은 것이 바로 뭐야? 자, 우리를 소중히 여기지 않는 것. 소중히 여기도록 만들지 않는 것에 더 적은 것을 하도록 강요한다.
오케이? 잘 봐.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야? 자, 사람들이 본능적으로 과거의 생존 본능 때문에 어떻게 해야 돼? 옛날에 어떻게 해야 돼? 돌아다니면서 이것들이 날 존경하냐? 아니 뭐야? 너 개무시하나? 아니 뭐야? 나 죽이려 하나 보다? 이렇게 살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러한 감정들이 처리됐잖아. 몸에서. 자, 감정들이 어떻게 돼? 우리가 자, 내가 불안해. 오케이? 애들이 나 존경하는 것 같지 않아. 어떻게 돼? 소중히 여기도록 만드는 것을 더 많이 하겠지. 얘들아, 일로 모여봐. 우리 그냥 회식하자. 뭐 하나 찔러주면서. 오케이? 그리고 뭐야? 소중히 여기지 않도록 만드는 그런 것에 더 좋은 것을 하도록 강요합니다. 어떻게 돼? 옛날 욕하고 야 이나는 XX 저가 뭐 쌍화차 하다가 예쁜 말 씁니다. 갑자기 아 얘들아 <laughs> 우리 같이 놀지 않으렴? 이렇게 예쁜 짓 한다고. 왜? 이런 감정 때문에. 그게 지금도 남아있다는 소리야. 그래서 사회에서 뭐야? 가급적 남에게 피해 안 주고 예쁜 소리하고 많이 한다고. 우리나라는 좀 덜해. 일본 어떻게 돼? 진짜 따당해. 진짜 심해. 이 집. 한꺼번에 이따 다 하고 설명해 줄게. And crucially 중대하게 중요하게도 써줄까요? 잠깐만요. 자, 중요하게도 crucially 또 they 그들은 are meant. 잘 들어. meant는요 거의 다 의도된입니다. 의도된. 의도된. 오케이? To make 그렇죠. to부정사 물론 하기 위해서, 만들기 위해서. 이게 사역동사 약간씩 없잖아. 지각도 없고. The motivation 그러한 동기부여가 feel like. <laughs> 이거 make라면서 조심해라. 이거 사역동사입니다. 자, feel like가 동사 원형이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feel like 뭐뭐처럼 느껴지답니다. 아이고야.
야, 정동원.
자, 그러한 동기부여가 자, 느껴지도록 like. 자, like 조심해. 뭐뭐처럼인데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It. 그것이 is coming. 자, 오는 것처럼. 오케이, 오고 있는 것처럼 from within. 그렇죠. 안으로부터 오고 있는 것처럼 뭐야? 느끼도록 만들기 위해서 의도된 것이다. 오케이. 그래서 그럼 하나 물어볼게요. They가 뭐야? They.
They가 뭘까요? They가 뭐 누굴까? 네, they가 누굴까? 그죠? They가 누굴까요?
A?
어, they.
날.
어. 자, 뭐야?
1, 1.
바로 these emotions입니다. 바로 얘네가 이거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자부심과 수치심이라는가 뭐야? 불안감이, 오케이?
Emotions가 어디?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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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C 밑에 두 번째 줄. 자, 그러한 감정들이요. 자, 동기부여가, 오케이? 그러한 동기부여가 느껴지도록, 오케이? 마치 그것이 내부에서 온 것처럼 느껴지도록 뭐야? 만들기 위해서 의도된다. 즉, 뭐야? Hey, 예를 들어서, 여러분 지금 감정이 어때요?
하나요.
아, 화나? 잘 봐. 화나잖아. 근데 왜 얘가 화가 났을까? 일반적으로, 어? 예. 그것이 뭐야? 믿음, 네. 이거, 잘 봐. 화가 나잖아. 솔직히 얘는 뭐야? 옆에 있는 분위기나 있던 주위 상황을 모니터한 다음에 화가 나는 거야. 일반적으로. 오케이. 그런데 실제로 뭐야? 어떻게 자기 내부에서 온 것처럼 뭐야? 느끼도록 만드는 겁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여러분 기분이 어떻다고 느끼지? 그건 어디서 오는 거야? 바로 외부의 주의 상황을 보고 오는 겁니다. 스스로 화가 나거나 기분이 좋거나 하진 않아. 일반적으로. 오케이? If we realized on a conscious level, 의식적인 수준에서 that, 자, 이거 <laughs> 죄송한데요. 야, 이 쉼표 사이에 껴든 거야. 그래서 뭐야? 동사 다음에 라고입니다. 네.
근데 막 가만히 있다가 그냥 누워 있다가 옛날 생각이 나서 막 감정이 올라올 수
네. 예. 올릴 수 있잖아. 그럼 옛날 생각은 어떤 옛날 생각이야? 옛날 생각은?
생각이
옛날 생각 너 혼자 있던 옛날 혼자 있던 그런 거야? 누군가 접촉이잖아. 그잖아. 그럼 마찬가지야. 그것도 사회생활에서 온 거잖아. 자, we were responding, respond 반응하다입니다. 반응하다. 우리가 반응하고 있다라고 뭐야? 우리가 깨닫는다면 의식적인 수준으로, 오케이? To social pressure, 적 압박에, 오케이? Our performance, 우리 수행 능력도 돼요. 수행 능력은. 수행 능력은 뭐야? Might come off.
Come off. Come off는 단절되다가 아니라 cut off고 cut off. Come off입니다. 이거 cut off. 예, come off입니다. 오케이? 여기서 이렇게 하세요. 와버리다야. 딱 와버려서 모른다. 오케이? 예. As grudging or cynical. 투덜대는 것. 또는 뭐야? cynical.
왜 자꾸 A랑 C랑 왔다 갔다 하는
이거 순서 맞추기라 그래. 예, 이거 순서대 막 한 겁니다. 야, 이거 냉소적인. 잘 들어. 고등학교 때 가면 이거 무진장 자주 나와. 오케이? As 다음에 형용사가 나오는 경우 엄청 많이 나오거든. 어떻게 해야 돼? 형용사 한 것, 것을 넣어야 돼. 것으로서. 것.
투덜대는 것.
그치. 투덜대는. 오케이? 투덜대는 또는 뭐야? cynical. 냉소적인 것으로서 딱 다가와 버릴지도 모른다. 우리의 수행 능력은. 오케이? Making. 그렇죠. 저 쉼표 다음에 아니니까 하면서 저 분사구문이죠? 하면서. 자, it 그것을. 여기서 it이 뭘까요? It이 뭘까요? 어렵죠? 뭐야? 바로 social pressure입니다. 오케이? 사회적 압박이 less persuasive. 자, make 다음에 명사, 형용사 나오면요. 뭐뭇을 뭐뭐하게야. 그러니까 그쵸. 덜 설득적이게 만들면서 투덜대거나 냉소적인 것으로서 뭐야, 다가오게 된다. 우리의 수행 능력은. 아, 그냥 수행합시다. 수행은. 오케이? 그러니까 자기 한 일은. 자, 뭔 소리냐? 그러니까 내가 괜히 화가 났어. 근데 그게 화가 나거나 기분이 좋거나 무섭거나 한 게 뭐야? 그냥 자기가 온 게 아니야. 사회에서 자기가 주위 상황 보니까 뭐야? 한마디로 여러분 학교에서 선생님 가지고 화낼 때 있죠? 그때 하하 웃는 봤어? 왜 못 그래? 쫄거든. 왜? 모니터 했거든. 그러니까 그 상태에서 뭐야? 아, 여기서 내가 웃으면 작살난다 알거든. 그래서 그런 거야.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의식적인 수준으로 지금 뭐야? 지가 완전히 깨달을 정도야. 내가 왜 화가 나거나 왜 기분이 좋거나 알아. 그 정도는 확실해. 자, 그렇게 뭐야? 사회적 압박감에 우리가 뭐야? 반응하고 있다는 거. 그래서 뭐야? 내가 이래서 내가 쫄았구나 를 알지. 오케이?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 우리의 수행력, 뭘로 하면 이거야. 여러분이 고3 때 느끼는 겁니다. 100% 느낍니다. 고3 돼서 이제 수능 여름방학 끝나죠? 수시 9월달에 접수합니다. 그럼 자기
그러면은 수시 번은 몇 월달에 알아?
수능 전주 아니면 수능 끝나고 옵니다.
그럼 이미 다 알았겠네.
붙으면 상관없는데 떨어지면 작살나는 겁니다.
떨어지는 건 언제 알아?
수능 전주. 네, 맞아요.
저번에 어떤 고등학생 와서
4년 고구려대요? 축하드립니다. 오케이, 잘 봐. 자, 수식 잘 봐. 여러분이 뭐야, 됐는데 대학을 딱 보니까 뭐야, 대학을. 어씨, 나 듣보잡 대학이야. 꽃동네 사회치현도대학교, 막 고구려대, 신라대 다 나왔어. 오케이? 협성대 다 나왔어. 물론 그 대학 비하는 건 아닌데 레벨이 낮은 대학은 사실이잖아. 현타 오지. 그럼 뭐야? 자기가 뭐야? 괜히 움츠러든다고. 그지? 근데 내가 뭐야? 의식적으로 뭐야? 어? 내가 지금 학교를 못 갈 것 같으니까 뭐 의식적으로 뭐야? 압박감 느끼는 거잖아. 그랬을 때 어떻게 돌변해? 우리의 수행 능력, 우리가 해내는 방식은 뭐야? 바로 그 압박, 그것을 갖다, 그 사회적 압박을 덜 설득적이게, 사회적 압박감을 갖다가, 아, 이건 뭐, 나하고 상관없는 얘기야. 이렇게 돌변합니다. 오케이? 투덜댄 것 또는 냉소적인 것을, 하! 평택대도 좋은 대학이야. 이렇게 돌변합니다. 이해가? 평택대가 어때서? 아, 협성대 괜찮은 대학이야. 내가 가면 좋은 대학이야. 이렇게 바뀌어, 갑자기. 애들이 잘못된 거야. 그 투덜대. 난 공부 열심히 했는데, 오케이? 아, 나는 난 열심히 하셨는데, 학교 선생님 못 가르쳤다. 학원 선생님 못 가르쳤다고 요 소리 합니다. 오케이? 바로 그 내용이야. 아시겠죠? 답은 그래서 고등학교는 다 그래요. 답 3번입니다.